유로 갱전신이요 화홍 연소원이니라. 나 광음 음여과객이요 아역일소혼이니라. 나 유록은 앵전신이요 푸른 버들은 꾀꼬리가 전하는 소식이요. 꾀꼬리가 지금은 이 전하는 봄의 소식이요. 화홍은 연소원이다. 꽃이 붉은 것은 벌겋게 핀 꽃은 제비가 원한을 호소하는 것이다. 꾀꼬리가 전하는 소식이 무엇이며 제비가 호소하는 그 원한이 무엇입니까? 광음은 여과객이여, 그 세월은 과객처럼 그렇게 잠깐 왔다가 스쳐서 지나가 버리는 손과 같은 아역 일초혼이다. 나도 또한 잠깐 홀홀 타다가 사라져버리는 하나의 혼백에 지내지 못한다.
이 사바세계는 하나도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전부가 다 무위법입니다. 봄이 아무리 벌들이 푸르르고 아름다운 꽃이 울긋불긋 피었다 하더라도 잠시인 것입니다. 인생으로 태어나서 부귀영화를 누려봤댔자 창관인 것입니다. 부귀영화, 그 참 인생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것이기도 하지만 그것은 마치 불과 같대서 불이 없어서는 안 되지만은 그 불을 잘못 다루면 그 불에 집도 타고 재산도 타고 내 몸뚱이도 타고 생명도 앗아가 버리고 맙니다. 부귀영화, 참 사람마다 부귀영화를 싫어한 사람은 거의 없고 모두가 다 부귀영화에 탐착을 하고 부귀영화를 위해서 몸을 바치고 생명을 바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 얻어진 것이 과연 자기를 참다우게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느냐 하면은 그러기커녕은 그놈 좀 어떻게 남보다 더 많이 긁어 다물라다가 이 쇠고랑을 차게 되고 금생에도 쇠고랑을 차고 내생에도 사막도에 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산중에 깊은 산중에 가면은 곰이 살고 있는데 그 곰이란 놈이 이렇게 슬슬슬슬 땅도 뒤지고 요 바위도 뒤지고 하다 보면 바위 속에서 뭐 이상한 맛있는 냄새가 난다고 말이야. 뭐 토끼 같은 거, 여우 같은 거, 그런 것이 그 바위 굴 속에 이렇게 파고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살고 있는데 그 바위와 바위 사이로 공기통이 있어서 그 공기통으로 그놈들이 이제 숨을 쉬고 있는데 곰이 거리 지나가다가 그 돌 틈바구니에서 그 토끼나 여우나 보다 그런 그 짐승 노랑 냄새가 난다고 말이요. 그래서 씩씩씩씩 냄새를 맡다가 그 돌 틈으로 그 곰이란 놈이 손을 집어 넣어가지고 이렇게 콱 잡았다고 말이야. 잡았는데 암만 빼려고 해도 그놈이 돌 틈바구니에 콱 찡겨가지고 그놈이 빠지들 않는다고 말이야.
1시간, 2시간을 하다가 주먹에서 피가 나오도록 몸부림을 치면서 그놈을 빼려고 해도 팔이 빠지려고 할지언정 주먹이 안 나온다고 말이에요. 그놈이 쥐었던 그놈이 토끼 대가리가 되었던 여우 배때기가 되었건 그놈을 놔버리면 빠질 텐데 잡은 놈을 죽어도 안 놀라다가 결국은 그놈이 꽉 찡겨가지고 결국은 그놈이 포수한테 앵기면은 총에 맞아서 죽을 것이요, 나무꾼한테 앵겨놓으면 몽둥이에 대가리가 깨져서 죽을 것이고, 혹 그런 사람을 못 만나면 그놈이 굶어서 죽을 거다 그 말이야. 그런데 그놈은 곰이란 놈은 어떻게 미련하든지 그놈을 놔버리면 손이 빠질 줄을 모른다고 말이야. 그놈만 놔버리면 그냥 술 하나도 안 아프게 손이 빠질 텐데 그 모처럼 그 만난 그놈을 잡아갖고 놓칠 수는 도저히 없다고 말이야. 그래서 그 끝내 그놈을 놓을 줄을 모르고 억지로 손을 빼려다가 팔목이 빠져버리거나 그렇지 않으면 그놈이 죽고 말 것이다. 중생의 욕심이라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 사욕, 사리사욕 그놈만 놔버리면 온갖 재앙이 다 자기로부터 떨어져 나갈 것입니다. 그 사리사욕, 그 탐진치, 그 욕심, 그것만 놔버리면 세계 평화도 거기에서 다 이루어질 것이고, 민주주의도 정말 얼마 안 가서 금방 민주주의도 성취할 수 있습니다. 여당, 야당 모두가 다 그 탐진치 삼독으로 일어난 그 사리사욕만 놔버리면 민주주의 하나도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이 남북 통일도 그것만 양쪽에서 다 놔버리면 통일이 왜 그것이 어려울 것입니까? 인간의 행복도 그 욕심으로 행복을 얻으려고 한 뒤에서 점점 재앙만 일어나고 불행만 돌아오는 것이지, 그 탐진치 삼독만 놔버리면 행복은 바로 그 속에 원만 구족에 갖추어져 있는 것입니다. 깨달음. 도저히 암만 참선을 하고 10년, 20년 참선을 그렇게 애를 쓰고 해도 신심이 안 나고 분심이 안 나고 의단이 독로하지 못해서 확철대오를 못한다 하지만 아예 아만아치 중생의 탐진치 사욕만 놔버리면 어찌 거기에서 신심이 일어나지 아니하며 분심이 일어나지 아니하며 의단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육바라밀 속에 보시 바라밀이 맨 처음에 있는데 그 보시라고 하는 것은 버리는 법을 배우기 위해서 보시를 하는 것입니다. 가지고 있는 재산도 보시를 하고 가지고 있는 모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남에게 베풀고 보시를 한다고 하는 것은 버리는 법이거든. 자꾸 버려. 기회가 있을 때마다 버리고 시간이 있을 때마다 버리고 일체처 일체처 자꾸 버리고 또 버리는 가운데에 거기에서 업장이 다 거기서 떨어져 나가고 거기에서 번뇌와 망상도 떨어져 나가고 일체 장애도 거기에서 다 떨어져 나가는 거죠. 그럼으로써 지계와 인욕과 정진, 선정 그런 것이 다 참되게 닦을 수가 있고 마침내는 지혜의 바라밀을 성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잘 먹이고 잘 입고 부귀영화를 누린다 해도 잠시 번쩍하다가 사그라져 버리는 그러한 한 뭉치의 이 불꽃과 같은 존재에 지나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괴로워도 이 무엇고 어떤 슬픈 일을 당해도 이 무엇고 어떠한 어려운 지경에 당하더라도 이뭣고 이놈 하나로서 이놈을 간절히 거각함으로써 모든 난관을 극복해 나간다면 만나는 모든 슬픔과 만나는 괴로움과 만나는 어려운 것들이 모두가 다 나로 하여금 깨달음에 나아가게 하는 채찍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푸른 버들과 꾀꼬리 우는 소리를 듣고도 그것은 바로 나로 하여금 이뭣고를 들으려고 하는 법문으로 듣고, 붉은 꽃, 노란 꽃을 보아도 그것은 나로 하여금 어서 속히 화두를 들고 깨달음을 얻으라고 하는 불보살의 법문으로 듣고 그러면서 이 무상하고 허망한 이 세계와 이 몸뚱이를 가지고 있는 동안에 한 생각을 돌이켜서 화두를 거가 건다면 무상 속에서 영원을 살 수 있는 지혜의 보배를 얻게 될 것입니다. 가소 세간에 빙소 해신이라 나. 은다 번극하니요 환극 각성빈이라 나. 가소 세간에여 가히 우습다 세간의 애정이여 빙소와의 시로구나. 얼음이 녹고 기와가 깨지는 때로구나. 세간의 부모 자식 간의 애정, 부부 간의 애정, 모든 그 얽히고 설킨 끊을라야 끊을 수 없는 그 애정이 잠깐 사이에 얼음이 녹고 기와장이 깨지는 것과 같다. 얼음이 딱딱하게 얼어져 있을 동안에는 유리와 같고 참 그렇지만 금방 영하 0도를 벗어나면은 슬슬슬슬 녹아버리고 100도가 되면은 그냥 증기로 다 날아가 버린다.
기와장이 그놈이 성할 때에는 하늘에 내리는 비도 맞고 그렇지만 그것이 불이 난다든지 깨져서 바삭바삭 깨져버리면 그 뭐 기와장이라고 할 것이 무엇이냐고 말이야. 은다 번극하니요. 은혜스럽고 은혜가 많으면은 참 그 은혜를 많이 입고 은혜를 입으면은 참 좋다고 뭐다 사람들은 그것을 바라지만 은혜가 지중하면 그것이 변해가지고 원한이 극하게 사무치게 된다. 환극 각성비다. 사람은 슬픈 것보단 기쁜 일을 당하면은 모두가 다 당하고 무엇이든지 기쁘기를 바라고 기쁜 일이 끝없이 자기 주변에 일어나기를 바라지만은 그 기쁜 일이 극하면 도리어 슬픈 일로 변하는 것입니다. 재산이 많은 사람이 그 재산을 자식을 위해서 많이 집도 사주고 차도 사주고 엄청난 재산을 물려주면 참 부모는 도리를 다 했다고 생각하고, 한때는 그 자식이 그 부모가 많은 재산을 물려주고 특별히 은혜를 베풀어주면은 부모가 고맙다고 좋다고 하지만 자기 욕심이 차지를 않고 행여나 형을 더 많이 준가 동생을 더 많이 준가 누나를 더 많이 준가 해가지고 욕심이 치솟으면 자기 평생 먹을 만큼 받아놓고도 욕심이 더 끝이 없어서 더 많이 주지 아니한가 해가지고 도리어 부모를 원망하고 형제간에 싸우고 형제간을 죽이기도 하고 재판질을 하고 그런 예는 우리 주변에서 얼마든지 볼 수가 있습니다. 차라리 가난해서 별로 잘 먹이지도 못하고 잘 입히지도 못하고 또 많은 재산을 집 한 채도 사주지도 못하고 차라리 그런 가난한 집에서는 형제간에 우애하고 또 부모를 위해서 효도를 하고 그런 사람이 더러더러 있지만은 돈 많은 사람으로서 효도한 집안은 내가 별로 보지를 못해. 그래서 자식을 위해서 돈 많이 벌어서 많이 물려주려고 행여나 그런 하지 말고 어쨌든지 어지간히 있으면은 돈 많이 벌라 하지 말고 참선을 많이 하고 있는 재산 될 수 있으면은 어찌든지 유용하게 다 버려야 돼. 보시를 해서 절에도 보시하고 또 다른 이웃에도 보시를 하고 양로원 고안에도 보시해서 자꾸 버려버리고 자식한테는 어떻게 사는 것이 바르게 사는 것이다. 그 참다웁게 살아가는 길을 가르쳐주는 것으로서 그것을 유산으로 그것을 물려주면 지가 노력을 해서 저 먹을 것을 지가 벌게 해야지. 돈 많이 주면 자식은 타락하고 그 자식이 자식의 참다운 사는 길을 배울 겨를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어쨌든지 우리가 생명을 바치고 인생을 바칠 곳은 내 생명, 내 생사 구제하는 길밖에는 없어. 이뭣고 이 하나로서 더위도 이겨나가고 슬픔도 이겨나가고 고통도 이겨나가는 오직 이 이뭣고 하나밖에는 없는 것이에요. 더워도 자꾸 선풍기 틀어놓고 시원한 데만 찾지 말고 바다로 강으로 헤매지 말고 더 가부좌를 하고서 단전호흡을 하면서 이뭣고를 해보시라고 말이야. 덩어리에 설사 더워서 땀이 줄줄 저는 흐르라고 놔두고서 이뭣고를 간절히 들면 얼마 안 가서 정말 더운 줄 모릅니다. 더운 줄을 몰라. 더움 속에서 더운 줄을 망각해야 더위를 피하는 것이지, 덥다고 부지런히 부채질을 하면은 그냥 더 가슴은 답답하고 그냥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이 아주 그냥 미칠 것 같이 못 견딘다고 말이야. 섰다 앉았다 옷을 벗었다 입었다 그냥 안절부절 할수록 무장 더 더운 거예요. 지가 더우면 설마 내가 타 죽게 하래. 더 버티고 앉아서 이뭣고를 하면서 탁 한번 해보시라고 말이야. 더위는 거기에서 물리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 시간 더 하고 나서 찬물로 참 등목을 한번 하고 샤워라도 한번 하고서 더 그때 가서 부채질을 한번 슬슬 해보라 말이야. 이것이 참 이 멋스럽게 피서하는 방법입니다.
안녕하세요. 눈부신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에 힘입어 이제 전강선사 송담스님 법문 전체 1600여 개의 육성 법문을 새끼손가락 손톱만한 메모리 카드에 저장하여 스마트폰에 장착하여 들으실 수 있습니다. 용화선원에서는 전강선사 송담스님의 모든 법문이 저장된 이 메모리 카드를 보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1600여 개의 육성 법문 중에서 대중스님들께서 참선 수행에 더욱 도움이 되고자 여러 가지를 고려하여 선정 추천한 법문 목록도 함께 보급합니다. 전에도 원하시는 분께 메모리 카드에 전체 법문을 저장하여 보급하였는데요. 이번부터는 복전한 법문과 제 방에서 하신 법문을 추가해서 보급합니다. 이상입니다. 성불하십시오.